안녕하십니까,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좋은 사례, 나쁜 사례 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귓불에 표피낭이 있어서 두 개가 있어서 제거했던 얼마 전에 올려드린 것 같은 영상입니다. 이렇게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이라는 것은 언제나 합병증, 부작용, 특히 출혈, 감염, 흉터, 통증 이런 것과 연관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가능하면 치료하라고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시사를 해주는 사례들을 한 번 더 소개해보리 이 영상들과 함께 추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환자의 귓불에 있는 표피낭은 아주 잘 제거되고 있고 수술 후 회복도 아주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귀의 구멍만, 귀걸이용으로 피어싱만 해도 켈로이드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 환자의 체질상 켈로이드 또는 흉터가 악화될 수 있다, 또 감염도 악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환자도 역시 두 개의 표피낭을 이제 한 개의 절개창을 통해서 절개하고 나중에 결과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잘 제거되어서 앞에 있는 피부에 구멍이 뚫리지 않을 정도로 말끔하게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된 표피낭은 사실 재발하지 않고 이 근처에 있는 표피낭은 마치 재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여기에 혹이 발생하면 마치 재발처럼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재발이 아니라 새로운 것이 자라나는 것임을 이 영상은 시사해 줍니다. 자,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약 일주일 정도 지나서 실밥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은 남자 환자의 등인데 대략 두 군데에 염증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것, 그리고 두 번째 것.
그런데 이 환자를 수술을 잘 해주었음에도, 조기에 잘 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곳에 감염이 아주 심하게 생겨서 추가 절개를 해야 됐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부위고 이것이 두 번째 부위 수술한 건데 그 위에 아주 커다랗게 이렇게 감염이 되었던 거죠. 수술 전에, 직전에는 전혀 환자도 느끼지 못하고 저 역시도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통증이 악화되고 붓고 진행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때 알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면 상단에 약간 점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혹시 원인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원으로 표시된 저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전에 의심되는 것까지 다 수술로 절개하는 것이 맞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기 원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도 제거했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상을 추가로 보시겠습니다. 천천히 돌아가는 영상을 보시면 염증을 치료했던 병변 외에 상단에 검게 보이는 흉터 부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런 질환이 잘 발생하는 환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을 잘 절제하고 두 번째 것을 해줬는데도 세 번째 또 다른 곳에 염증이 발생해서 이렇게까지 흉터가 커졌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염증이 생기면 그냥 여드름 정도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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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근데 우리 수술하면 자꾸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예, 예, 예,
어? 근데 본인의 체질상 작게 째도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거야.
예, 예, 어,
작게 째고 해줘도. 응?
어,
그리고 얘네들이 부적절하게 치료했다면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지, 지금 이렇게.
아,
응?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아주 된통 고생하는 거고, 그죠?
예, 예.
어? 그래서 요만할 때 운이 없으면 요렇게 작은 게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야.
여기가 이만했었으니까 처음에.
그래서 기억이 나네. 그 뒤통수에서 많이 그랬었잖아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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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자, 이 환자의 첫 번째 수술 부위, 그리고 두 번째 수술 부위, 그렇게 했음에도 2, 3일 뒤에 세 번째 수술 부위가 악화되고 악화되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좋아졌는데 세 번째 것이 악화돼서 이제 염증을 다 가라앉히고 난 다음에 봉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이 상처를 봉합을 해 주어야 그나마 있던 흉터도 많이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염증을 좀 더 제거하고 잘 봉합을 해 놓으면 치료 기간도 줄어들고 흉터가 벌어져 있는 것도 이렇게 축소되면서 그나마 좀 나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번 사례는 켈로이드가 발생한 사례입니다. 며칠 전 남자 환자 한 분이 저한테 왔는데 영상에서 보이는 것이 제가 수술한 흉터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걸 확인해 보니까 표피낭에 의해서 흉터가 발생한 것, 켈로이드가 발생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환자는 약 2년 전에 저에게 와서 감염된 상태의 표피낭을 수술을 했는데 그 감염된 상태의 표피낭이 치료가 되고 나서도 다시 딱딱하게 만져져서 저를 찾아왔고, 그래서 확인을 하니까 다시 재차 2년 뒤에 확인을 하니까 그것이 흉터 또는 켈로이드였습니다. 지금 영상은 켈로이드 수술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 부작용 또는 합병증 또는 예측 가능하지 않은 예측도 가능한 일들이 발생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출혈, 감염, 흉터, 재발 이런 것들입니다. 이와 같은 합병증은 이사부가 수술을 한다고 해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작게 해주려고 노력할 뿐입니다.